이 배는 어디로 가는지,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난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리. 날 향한 주의 놀라운 계획 신뢰해. 깊은 어둠 속에 보이지 않는 빛, 알 수 없는 미래, 그래서 불안한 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기다릴 수밖에 없던 그때 날 기억하신 주. 새로운 시대는 아직 오지 않고 신비의 통치는 지금 이곳에서 주가 일으키신 바람 온 세상 잠잠케 하는 주의 시간을 기다리네. 이 배는 어디로 가는지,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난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리. 날 향한 주의 놀라운 계획 신뢰해. 주 말씀하시면 내가 따르리라. 보이지 않아도 나는 나아가리. 그의 자비로운 손길 내 삶을 맡기는 믿음, 들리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나 주를 이 배는 어디로 가는지, 이 배는 어디로 가는지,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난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리. 날 향한 주의 놀라운 계획. 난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리. 날 향한 주의 놀라운 계획 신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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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뢰해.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다른 모습과 모양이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예배의 자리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평범했던 일상이, 평범했던 예배가, 평범했던 우리들의 모임이 얼마나 소중했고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으로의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더욱더 연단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그리고 이끄시고자 하는 그 방향 따라, 그 목적 따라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이 환경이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각 처소의 자리에서 예배에 거하는 모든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특히 우리들의 모든 건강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기억합니다. 오로지 주님만이 신뢰할 수 있는 주님이신 줄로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8장 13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일렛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아멘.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찬양, 그들이 방주 안에 있을 때라고 하는 찬양은 로자리아 버터필드라고 하는 사람의 삶을 모티프로 삼고 있습니다. 로자리아 버터필드는 미국 뉴욕의 시큐러스 대학에서 영문학과 여성학을 가르치던 교수였습니다. 그는 철저한 무신자로서 기독교와 기독교인을 굉장히 부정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독교와는 정반대의 삶을 살던 그녀는 어느 날 켄 스미스 목사 내외로부터 편지를 받게 되고 이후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 성경을 알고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기 시작하면서 회심을 하게 됩니다. 회심한 그녀에게 있어서 진리라고 하는 것은 무신론자 프로이트의 이론도 아니었고 진화론을 주장하던 다윈의 이론도 아니었고 유물론을 주장하던 마르크스의 이론도 아닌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녀에게 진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진리를 발견하고 나서부터 굉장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과거의 지식을 학생들에게 가르칠 수 없게 되면서부터 고통스러워하게 되고 사랑하던 공동체와 친구들, 그리고 자신이 쌓아왔던 모든 업적과 경력, 그리고 모든 삶을 포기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거센 풍파를 만나서 휘둘리는 그런 배와도 같았죠. 그 배는 어디로 가는지, 앞길을 가로막는 비는 언제쯤 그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혼란과 역경의 시기 속에서 결국 그녀는 하나님만 신뢰할 수 있음을 깨닫고 교수직을 내려놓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고 나의 기분이나 감정을 쓸어버리고 몰아치는 그런 수많은 환경과 상황을 마주하고는 합니다. 버터필드의 삶이 그랬고, 그리고 또한 지금 우리의 모습이 그럴 것이고, 또한 오늘 본문의 노아가 그랬습니다. 죄의 원리가 세상에 자리 잡고 나서부터 여러 양상의 죄악상들 또한 세상에 만연하게 됩니다. 사람의 죄악이 가득한 모습을 보시며 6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고 그리고 마음에 근심하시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면에 있는 모든 것을 쓸어버리기로 결심하십니다. 그야말로 죄 속에서 깨우치지 아니하는 이 세상을 리셋하기로 마음을 먹으신 것이죠. 그 중에서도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인간의 후손과 동물의 씨를 보존할 소명을 받게 되어서 노아의 방주를 짓게 됩니다. 세상을 쓸어버리기로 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이 방주를 통해 여전히 세상을 완전히 버리지 않고 다시 회복시킬 것이라는 약속을 하신 것이죠. 그렇게 하여 방주 안에는 노아와 노아의 아내 그리고 세 아들과 세 아들의 며느리 총 8명의 사람이 방주에 들어가게 되고 구별된 짐승들 또한 방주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후 하나님은 40일 동안 땅에 비를 내려 지면을 물에 잠기게 하시죠. 그로 인해 이 세상의 생명체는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짐승들밖에 남지 않게 됩니다.
그야말로 세상을 멈춘 듯한, 아니 어쩌면 완전히 끝난 듯해 보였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노아의 방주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고 그 항해의 끝은 언제이며 그리고 무엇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언제쯤 그칠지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도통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쩌면 그 방주마저도 난파되지는 않을까 걱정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의 구체적인 심리나 행동에 대해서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거나 묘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이 방주 안에 있을 때 며칠을 기다렸다는 것이겠죠. 노아는 하나님의 분명한 허락이 있기 전까지는 방주의 문을 완전히 열거나 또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창문을 열어서 까마귀와 비둘기만을 날려보내가지고 상황만을 확인을 했고, 그리고 주위의 경관을 볼 수 있을 정도로만 뚜껑을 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노아는 그분의 은혜를 입었음을 알았고 또 믿었기에 그분만을 신뢰하고 있었기에 하나님의 그 명에 따라서 방주 밖으로 나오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알 수 없는 불확실한 항해의 끝에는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방주에서 나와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할 것을 명하십니다. 하나님이 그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를 위해 행하신 사실이죠. 그들을 통해 새로운 역사를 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지난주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함께 나누었듯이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노아의 이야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행하시는 분이셨습니다. 40일 동안의 비와 홍수가 땅의 모든 것을 쓸어가는, 그리고 모든 것이 잠겨있는 그 물 위를 끝도 모르고 항해하는 그런 초유의 상황이었지만 노아에게 은혜를 내린 하나님은 그들을 그리고 노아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 모두를 버리지 않았음 또한 뜻하고 있습니다. 땅 위에 생명을 쓸어버리지만 완전히 세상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사랑과 자비의 손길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버리지 않았다는 얘기이죠. 그 사실을 무엇을 통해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둠만 드리워져가는 이 땅 가운데 다시 살게 하는 그 은혜를 부어주시고자 신실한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온 십자가 사건입니다. 죄와 어둠의 홍수 속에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십자가라고 하는 그 방주, 구원과 자유와 생명이라고 하는 그 방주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 언약의 성취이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대홍수와도 같은 우리들의 현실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커다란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됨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방주 되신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비는 언제쯤 그칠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끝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고 그 여정의 끝에 주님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믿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의 안타까운 현실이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과 불편, 그리고 아픔과 상처를 안겨주었습니다. 급박해져가는 현실 속에서도 끊어지지 않았던 그 2년의 시간 동안에 끊어지지 않았던 교회를 향한 우리의 발길을 끊어버리게 했습니다. 우리의 시간을 멈추게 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또한 우리의 예배 그리고 우리의 동역을 뭔가 멈추게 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 끝나간다고 생각하는 이 시점 속에서 결정적이고 치명적인 어려움을 우리 모든 공동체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두렵기만 한 것 같고 절망스럽기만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를 포함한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이라는 방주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대홍수와도 같은 이 초유의 이 현실 속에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방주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하나님은 태초부터 우리 가운데 은혜와 사랑을 더해 주셨고 그것을 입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방주 안에 완벽히 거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의 항해는 노아가 항로를 개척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개척하셨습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의 커다란 사랑을 받는 우리가 그 방주 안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그 항로를 개척하십니다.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 것 같고 깊은 어둠 속에서 빛은 보이지 않고 미래는 알 수 없어서 더 불안하고 불확실해서 우리들의 여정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우리를 아프고 슬프게 하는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모르지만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나를 기억해 주시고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그분만의 시간을 전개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생이라는 홍수 위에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의 방주 안에 있을 때 주님은 그러므로 인생이라는 홍수 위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방주 위에 거하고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주님 말씀하실 때 따르고 보이지 않음에도 나아갈 수 있는 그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자비로운 손길 속에 내 삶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들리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그분을 따르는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처한 이 현실이 어떤 모습과 어떤 모양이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시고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예배의 모습이 조금 다르고 어색해 보일지라도 평범했던 우리의 일상과 예배가 얼마나 소중했고 우리의 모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하시며 우리들의 하나됨을, 연합됨을 더욱 견고하게 하실 줄로 믿고 기대합니다. 방주 안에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기다렸던 노아처럼 오늘과 내일 그리고 앞으로의 삶의 모습 속에서 주님의 자비롭고 구원하시는 손길을 신뢰하고 기다리며 그분이 인도하시고 의도하시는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부디 건강 조심하시고 이 상황 속에서, 이 환경 속에서 더욱더 주님을 생각하고 더욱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라는 이 아픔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현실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고, 그리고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디로 향해 가고 있고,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모르지만, 이 끝은 어디인지 모르지만, 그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예수님을 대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모르지만 이 비는 언젠가 그치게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끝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그 끝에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회복케 하시는 그런 은혜의 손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오늘의 이 현실, 오늘의 이 시간 속을 지나가는 가운데서 더욱더 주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말씀 따라가고 불확실한, 그리고 언제 상황이 나아질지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여 이 아픔을, 이 현실을 우리가 모두 함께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부디 건강하시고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 예배함으로 더욱더 사랑함으로, 그리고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하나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홍수의 상황 속에서 주님을 끝까지 기다렸던 노아 그리고 방주 안에 있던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이 불확실한 현실과 아픔 가득한 이 상황 가운데서 더욱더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신뢰해야 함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과 예배와 우리의 모든 동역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중한 은혜였음 또한 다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를 더욱더 깨닫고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그리고 사단의 역사가 우리의 발길을 끊기게 하지만, 우리의 열정을 끊기게 하는 것 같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주님을 향한 예배를, 주님을 향한 사랑을, 우리의 하나됨을 멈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 확신과 믿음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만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이 교회를, 우리들의 모든 마음을, 우리들의 모든 영혼을, 우리들의 모든 아픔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에는 어떤 상황이 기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손길과 방향 따라 나아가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굳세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배는 어디로 가는지, 이 비는 언제쯤 그칠지 난 알 수 없지만 오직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리. 날 향한 주의 놀라운 계획 신뢰해.